안녕하세요, 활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봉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말 그대로 그냥 랜봉이고요. 일단 오백 원부터 만 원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백 원 랜봉인데요. 이렇게 오백 원 이거 사시고 싶으신 분은 개항 양식에다가 오백 원 랜봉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음, 천 원, 천오백 원, 천 원? 아이, 천 원 랜봉입니다. 이게 천 원이고요. 그리고 천오백 원 랜봉인데요. 이게 천오백 원이고요. 이건 랩핀지 믹스인데 열 장이 들어가 있고요. 천오백 원입니다. 우편비 포함 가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쭉 이천 원입니다. 떡메가 들은 도안은 랜덤이고요. 아, 이건 아닌데? 아, 죄, 죄송합니다. 이건 무민 봉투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천 원입니다. 이건 별 봉투라 해주시면 되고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천 원 랜봉이고요. 이건 삼천 원. 이거는 챔백 봉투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편비 포함 사천 원 봉투인데요. 여기에는 택봉이랑 랩믹이랑 오, 도일리 페이퍼랑 인믹이랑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우편비, 아이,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지? 이건 우편비 포함 칠천 원 랜봉이고요. 정말 가득히 진짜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우편비 포함 팔천 원 랜봉이고요. 어, 랩핀지도 있고 인믹 오십 장에 떡메 한 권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만 원이고요. 만 원 랜봉인데 안에 뭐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거파가 된 물품이에요. 네, 이렇게 랜봉 판매 영상이었고요. 네, 양식이나 가격 등등은 제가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차례대로 나열을 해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음, 저는 동봉만 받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